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리카입니다. 어, 이렇게 카메라 앞에 저 단독샷으로 서는 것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아무튼 반갑습니다. 종종 제가 생각날 때 그리고 상태 좋을 때는 이런 영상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일본어 한자 공부에 관해서예요. 일본어 한자, 우리가 유치원부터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본어를 막상 배워야 되겠다고 했을 때 굉장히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일본인들조차도 초등학교 때부터 어, 매일같이 시험 보고 받아쓰기 하면서 애써서 외워온 결과로 지금의 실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일본인들이 몇 년에 걸쳐서 꾸준히 공부해온 것을 우리는 이 년 안에 대략 습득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. 기초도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려니까 당연히 어렵겠죠. 일본어 기초과정 배우실 때 나오는 한자들은 대부분 위에 독음이 달려있기 때문에 한자를 눈으로 아예 안 보세요. 그래서 내가 히라가나만 읽고 내가 뭔 한자를 봤는지조차 기억을 못 하시거든요. 그래서 기초과정 배우실 때 히라가나를 읽으시면서 밑에 있는 한자를 슬쩍 좀 봐주세요. <laughs> 히라가나만 보고 아 이거 읽기가 그냥 뭐구나 라고 하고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제발 한자도 눈길을 좀 주세요. 기초과정에서는 눈도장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기초과정이 끝났다 또는 기초과정 후반에 한자 공부를 병행한다. 한자 공부는 엔 파이브부터 하시는 게 좋고요. 처음에 엔 파이브 수준의 한자 백 글자 정도는 반드시 잘 아는 전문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. 이것이 모든 앞으로의 한자 공부의 기초가 될 거기 때문에 왜 이런 한자가 됐는지 그것도 살짝 듣고 어떤 단어에서 어떤 식으로 쓰인다라고 하는 예시도 좀 쉬운 한자로 공부를 해가면서 어, 백 글자를 베이스로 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나무목이라고 하는 한자가 있어서 얘가 나무라는 뜻이고 발음은 목이에요. 아, 이때 외울 때 중요한 것은 한국어 발음도 반드시 외우라는 거예요. 나무목의 목도 외워주시고요. 일본어로는 나무목이 키 이렇게 읽을 수가 있고요. 키가 일본어로 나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무에 해당하는 읽기예요. 그러면 나무목의 목에 해당하는 읽기는 뭐냐? 모크 또는 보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아 보크 모크 이렇게 외우면은 너무 그 하나의 한자에 대해서 음을 세 개를 외우는 거가 효율적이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나중에 단어에서 외우시는 겁니다. 공부를 쭉 하시다 보면 엔 파이브든 엔 포든 공부하시다 보면 목재라고 하는 한자가 나왔을 때 나무 목은 알죠? 그래서 목이라고 읽어주시고요. 옆에 있는 재는 재료할 때 재잖아요. 나무 목변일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생긴 아이, 얘는 재능 할 때 재자예요. 한국어 발음은 재, 일본어 발음은 사이. 그러면 목재는 일본어로 어떻게 읽어요? 모쿠 자이 이렇게 읽게 되고요. 사이에 타그마가 와서 자이라고 되는 거고요. 한국어로는 뭐다? 목재.
그래서 우리는 목재를 가지고 목구자이, 아 그러면 나무목이 모쿠라고 하는 발음도 있었구나. 단어를 통해서 음독 훈독을 외우시는 겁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한자 공부하실 때는 엠 파이브 수준의 백 글자 단독으로 외우는 한자들 외에는 엠 포 수준으로 올라오시면 무조건 단어로 한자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요때 이제 포인트는 우리는 제이엘피티가 목표이기 때문에 쓰기는 딱히 안 해도 된다. 이게 포인트예요. 쓸 필요가 없어요. 쓰는 것은 나중에 이제이유 보실 거거나 아니면 일본 유학 가실 때는 쓰는 게 필요하지만 제이엘피티 하시는 경우에는 딱히 쓰는 거 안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이제 엠 파이브 수준의 기초 한자를 배울 때는 어, 좀 근육이 기억한다든지 쓰는 모습을 내가 기억해서 어, 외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대략 본인이 잘 외워지는 스타일에 따라서 쓰는 거 괜찮아요. 근데 막 무조건 깜지처럼 무지성으로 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어, 기초가 쌓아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눈으로 외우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한국어 발음과 같이 외우고요. 무조건 단어로 외우셔라. 어, 그러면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울 수 있나요? 제가 드린 말씀 전체가 쉽게 외우는 팁이에요. 이거를 안 외우고 외울 순 없어요. 그러니까 외우긴 외워야 되거든요. 맨 처음에 엔 파이브, 엠 포 한자를 어떻게 잘 습득을 했냐, 부수, 뭐 음, 부분, 형성 문자 그런 거 파악을 하고 배우, 외웠느냐에 따라서 엔 쓰리, 엠 투 때 좀 쉽게 갈 수 있냐 없냐가 판가름이 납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기초 한자는 전문 선생님한테 배우 <laughs> 꼭 글로 귀결하는 것 같은데 혼자 배우면 이건 얻을 수가 없거든요. 인강이라도 좋아요. 기초적인 한자가 어떻게 구성이 됐고 왜 이 모양으로 생겼고 이런 것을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선생님. 보시다 보면 어떤 책에는 이런 식으로 써 있고 어떤 책에는 이렇게 써 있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선생님한테 막 따져가면서 좀 외우시면 그것도 한 백에서 이백 개 정도만 그렇게 하시고 그걸 기초 삼아서 엔 쓰리, 엔 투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자, 이렇게 한자 읽기 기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나중에 또 생각나면은 그 기초를 말씀드릴 수 있는 다른 영상을 좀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일본어는 프로지만 유튜브는 아마추어다 보니까 되게 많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